경력 단절을 겪고 있는 여러분에게 이번엔 장학 특혜가 있는 학점은행제를 잘 활용해서 취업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이 학점은행제는 평생교육시설이나 학원, 직업훈련기관 등에서 이수한 과정을 학점으로 환산해 학위를 수여하는 정책인데요. 경력 단절을 겪고 계신 분이라면 만약 내가 학력이 없어도 비전공자라고 해도 학점은행제를 잘 활용하기만 하면 재취업을 할 수 있는 범위를 확대할 수 있고요. 또한 취업의 기회도 더 많아지게 됩니다. 일단 학교에 입학하고 이수하는 것보다 비용이 저렴하고요. 열심히만 하면 장학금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는데요. 교육부 주관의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고졸 이상이면 누구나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온라인 비대면 강의로 진행되기 때문에 살림이나 육아 또는 가족 돌봄이 조금 바쁘시더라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업료도 일반 대학에 비해 오분의 일 수준인데다 학점 이수를 하게 되면 일반 대학과 동등한 학위 수여를 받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보육교사가 되고 싶다면 전공 사십오, 교양 십오, 일반 이십 학점, 총 팔십 학점을 이수하면 학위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되지만 이 과목당 딱 한 번씩 출석 수업을 들어야 하는데요. 대면 수업의 경우 거주지 근처의 대학교에 평균 오 회 정도 출석하면 되고요. 어린이집 근무 시간을 이용해 이백사십 시간의 실습을 완료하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자격증 취득이나 독학사 시험, 전적 대학의 학점과 같은 다양한 학점 인정 방법을 온라인 수업과 병행하면 더 빠르게 학점을 모을 수 있다는 점 팁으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대학교의 학점뿐만 아니라 평가 인정 학습 과정을 통한 학점 이수도 가능합니다. 평가 인정 학습 과정은 수업 환경을 교육부로부터 승인받은 교육훈련기관, 예를 들어 평생교육원이나 직업전문학교 또는 학원, 평생교육시설 등에서 개설한 학습 과정에 대해 평가받은 과목으로 그 기관의 학습 과정을 이수 시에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